수능특강 십일 강 일 번 한번 같이 보자. Green marketing, 친환경 마케팅이라고 말하는 거지, 우리가. 친환경 마케팅은 노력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이고 목적어로 쓰인 거고 해석이 부사적용법처럼 뭐하기 위해서로 되는 것뿐이지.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한대. Consumer distrust, 소비자 불신을 소비자 불신을 극복하기 위해서. 둘이 동사 목적어 관계지. overcome하고 극복하기 위해서 뭐합니다? 노력합니다. 여기 또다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 또다시가 아니지, 여기는 명사적용법. To induce <clears throat> 유도하기 위해서, induce 유도하다. Positive associations 긍정적인 연관성을 유도하기 위해서. 누구 사이의 긍정적인 연관성이야? Business and the natural environment 기업과 자연환경 사이에 긍정적인 연관성을 유도하기 위해서 소비자 불신을 극복하는 것을 노력합니다. 극복하려고 노력합니다. Such marketers 이러한 마케터들은 종종 make claims 뭐합니다? 주장을 한다는 거지. Make claims 주장을 만들어낸다, 주장을 합니다. 어떤 주장을 하냐면 that하고 그 주장 설명 나오지. 주격 관계대명사 앞에 복수명사니까 무슨 동사? 복수동사. Are vague, irrelevant, misleading or unprovable 한 것들. 그래서 vague하다는 건 뭐야? 되게 좀 애매하고 <clears throat> 모호하고 irrelevant, relevant 하면은 관련성 있는, irrelevant 하면 관련성이 없고, 그다음에 misleading 오해 소지가 있거나 혹은 unprovable 첫 번째 입증할 수 있는 건데 입증할 수 없는 그러한 주장들을 뭐합니다? 종종 합니다. 빈도부사 일반 동사 앞에 있지. Common techniques 흔한 일반적인 테크닉, 흔한 기술. 뭐 흔한 기술은 포함합니다. Using 사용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뭐를 사용하는데? 어떤 말들을 사용하는데 어떤 말들인지 that하고 주격관계 대명사. Imply 암시하는 단어, 말들 단어들 암시하는 단어를 사용한대. 지속 가능성을 암시하는 단어가 되겠지. 어떤 단어들이야? Clean, clear, 깨끗한, 맑은, 순수한, 뭐 자연적인, 순수한 이런 단어들. 즉 images of nature, 자연의 이미지. 그다음에 brown and green color schemes, 그치? 갈색과 녹색의 색채 주체들, 그러니까 색채 조합 정도로 봐주면 되겠죠. 그래서 schemes를 조합들, and recycled 재활용되어진 혹은 organic 그치? 유기농처럼 보이는 유기농처럼 보이는 어쨌든 유기농처럼 보이는 content 그치? 컨텐츠들 이런 것들을 뭐 하고 있다? 포함하고 있다. 까지 이렇게 해서 이런 것들을 포함하고 있다. 그러니까 sustainability에 관련된 건 요 정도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런 이미지들도 있고 이것도 있고 and 그리고 이것까지 있습니다. 이러한 단어들을 사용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Companies 회사들은, 기업들은 때때로 뭐합니다? 촉진합니다. <clears throat> 뭐를? A green image, 그치? 친환경 이미지를 촉진을 한대. By 뭐함으로써? Sponsoring 지원하다, 후원하다. 후원함으로써, 뭐뭐 함으로써지. Sponsoring Earth Day events, 그치? 지구의 날, 지구의 날 뭐 우리는 뭐 잘 모르지만 어쨌든 지구의 날 뭐 행사 후원이라든지 and making donations 기부하기, 그치? 어디에? Ecological charities. 요거 ecological 했으니까 친환경 단체 정도로 생각하면 되는 거야. Charities 자선단체지. Ecological 생태적인 자선단체, 무슨 말이야? 친환경 자선, 자선단체. 친환경 자선단체에 대한 기부하기 혹은 facilitating, 그지? 뭐 하게 하기, 좀 편하게 하기, 그지? 편리하게 하기. 고객이 doing so 그렇게 행하는 것을 편하게 만들어주기, 그지? 조성해주기, 편하게 만들어주기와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뭐함으로써, 이러한 것들을 함으로써. 그래서 함으로써 ing 일 번, making이 ing 이 번, 그 다음에 and or facilitating 삼 번, 이렇게 세 가지 정도를 함으로써 친환경 이미지를 촉진합니다. 홍보합니다. 여기서는 촉진보다는 홍보가 좋겠네. 회사니까 홍보합니다. Some of these practices 이러한 관행들, aesthetics 미학들, 그리고 vocabulary 어휘들 중에 몇몇은, 그러한 것들 중에 몇몇들은 were once 한때 뭐였습니다. Were emblematic 했다고. 상징적인 것이었습니다. 상징적인 뭐에? Alternative media, 그치? 대체 미디어로, 대안 미디어의 상징이었으며, 그치? Many of which 그 대안 미디어의, 대체 미디어의 많은 것들이, 그치? Which가 가리키고 있는 대상은 앞에 alternative media 되겠지. Are driven 뭐였습니다? 이끌어져 진 거래. <clears throat> 주도되어진 거다. 이끌어졌습니다. 주도되어졌습니다. 뭐에 의해서? By a sincere green 뭐야, ethos. 그치? 진실한 신, 뭐야, 신실한, 그치? 진정성 있는 뭐 green ethos, ethos 하면 정신 정도가 되겠지. 친환경 정신, 진정 어린 진정성 있는 그런 친환경 정신에 의해서 뭐 되어진 것입니다. 주도되어진 것입니다.
그린 마케팅은 has become 현재까지 되었습니다. So 뭐하게 suspect, 그지? So suspect하게 되었습니다. 의심 의심하게 되었다. 매우 의심하게 되어서. 그래서 that 이하 결과 되겠지. So 이하 원인이고 that 이하 결과. Some businesses avoid the term. 몇몇 기업들이 피하게 됐대. 그러한 용어들을. 그치? 마케팅이 지나치게 좀 의심이 되어서 일부 기업들은 일부러 오히려 그 용어를 사용을 피한다. Instead 대신 그들은 라벨 이름을 붙입니다. Their activities 그들의 뭐에 활동들에게 sustainability communication 지속 가능 지속 가능성 커뮤니케이션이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그리고 이 지속 가능성 커뮤니케이션은 컴마 찍었으니까 계속적 용법이지. 그리고 이러한 것은 해서 들어가는 거고 that은 쓸 수 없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이상적으로 engages 참여시킵니다. 누구를 참여시켜? audiences 청중이라기보다는 여기서 뭐 고객 정도가 되겠지. 지지자, 고객 이 정도. 지지자들이 in supporting operational changes. 그지? 뭐를 지지하고 있는 그 고객들인 거야. 지지하고 있는 operational changes. 어떤 운영의 변화를, 운영상의 변화를 지원하는 지원 운영상의 변화에 있어서 그 뭐야 운영상의 변화를 지원하고 있는 것에 있는 그러한 고객들을 참여시킵니다. 어떤 변화들이야? Sustain substantially 그지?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decrease 감소시킨데 a business environmental footprint. 그치? 그 사업의 환경 발자국, 환경 발자국 뭔지 알지? 탄소 발자국하고 똑같은 거. 얼마나 오염시켰는지 확인하는 거. 환경 발자국을 크게 줄이고 and contribute to 공헌한다, 기여한다. 기여하다, 공헌하다. 뭐에? Solving social problems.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뭐 그치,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고 뭐를 지속적으로 그 환경 footprint를 감소시키는 그런 운영상의 변화를 지원하는 것에 있어서, 그치? 누구를? 고객들을, 그 지지자들을 뭐합니다? 관여시킵니다. 까지 마무리하면 되겠고 다음 이 번으로 가봅시다.